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네 화분 세일 들어갑니다. 전품목 세일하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중간중간에 새로운 어, 품목들이 들어와서 어, 새로운 것들도 다 세일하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재고가 많은 것도 있고 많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네, 재고 빼기 위해서 세일을 많이 하니까 네, 끝까지 보시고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재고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백육십삼 번부터 갑니다. 네, 수입이고요. 어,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네 개 만원짜리 다섯 개 만원에 갑니다. 몇 개 안 남아서 얘는 한 세트, 두 세트밖에 안 되네요. 두 세트 남았습니다. 백육십삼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네 개 만원짜리 다섯 개 만원 갑니다. 두 세트 남았어요. 자, 백육십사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네 개 만원짜리 다섯 개 만원에 갑니다. 얘도 하얀색이 있는데 이렇게 네 조금씩 조금씩 이 색깔이 이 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네 이렇게 두 가지 색깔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절반씩 섞어서. 자, 백육십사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네 개 만원짜리 다섯 개 만원입니다. 자, 백육십오 번도 수입입니다. 자, 백육십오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세 가지 색깔이 있고요. 어, 노란색, 튤립 모양인데 전에 만원씩에 받았던 겁니다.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주황색 있고 흰색 있고 이렇게 세 가지 색 있네요. 원래 네 가지 색이었는데 한 가지 빠졌어요. 자, 백육십오 번 가로가 구, 높이가 십이 점 오, 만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육십육 번은 사각이고요. 수입입니다. 자, 백육십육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거 처음으로 세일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색깔은 흰색, 노란색, 빨간색, 하늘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어요. 네, 세일할 때 들어가세요. 이거 재고는 많지가 않습니다. 이거 보이는 게 전부예요. 자, 백육십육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사천 원 세일합니다. 얘는 국내분입니다. 새로 들어왔어요. 자, 항아리색인데요. 오늘 항아리색이 종류가 여러가지 여기에 투입됐어요. 자, 백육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삼천 원짜리 네 개 만원에 갑니다.
음, 사이즈도 네, 가성비 좋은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적지도 않고, 네, 십 센티미터나 되니까요. 어, 국내분은 차이가 조금씩 사이즈가 차이 있으니까 이해하시고, 네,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색상이고요. 자, 백육십칠 번 국내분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갑니다. 자, 백육십팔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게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네 가지 색이 있는 것 같은데요. 노란색, 빨간색, 하늘색, 흰색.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네 가지 색 있는데 이게 보이는 게 다예요. 네. 재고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자, 백육십팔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백육십 번, 육십구 번 갑니다. 수입입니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생김새는 요렇게 생겼고, 네. 자, 색깔은 하늘색, 노란색, 흰색, 빨강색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백육십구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팔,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처음 세일하죠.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 번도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처음 세일합니다. 이렇게, 네, 넓고 좋죠? 이렇게 리본 모양도 있고요. 색깔은 어, 빨간색, 노란색, 흰색, 하늘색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백칠십 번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일 번은 가성비 겁나 좋죠? 네, 백칠십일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큰 게 삼천 원밖에 안 해요. 그렇게 무겁지도 않습니다. 네, 이렇게 얘는 수입이 아니에요. 국내분입니다. 자, 어, 얘는 처음 들어왔는데 세일 때립니다. 자, 백칠십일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삼천 원짜리 이렇게 큰 거 없을걸요? 자, 백칠십이 번, 네, 석류분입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석류분이고요. 전에 없어서 제가 이거는 못 판, 못 판 것 같아서 새로 가져왔습니다. 자, 이런 항아리 색깔은 아무 다육이나 심어도 다 어울립니다. 자, 백칠십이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일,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세일합니다. 백칠십삼 번 갑니다. 백칠십삼 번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고슴도치가 있고요. 무늬 이렇게 자, 얘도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흰, 노란색, 흰색, 빨간색, 하늘색. 네, 이렇게 네 가지 색 있어요. 자, 백칠십삼 번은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백칠십사 번 갑니다. 수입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무늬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색깔은 얘도 네 가지 색 있어요. 그 다음에 노란색, 하늘색, 흰색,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색 있죠. 자, 백칠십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오 번입니다. 백칠십오 번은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얘는 제가 이천 원을 낮췄어요. 재고가 많아서요. 자, <laughs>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가져가세요. 이쁘게 생겼어요. 자, 동글동글 해갖고, 네. 집에 그냥 놔둬도, 어, 이렇게 화분이 이쁜 화분입니다. 네, 뺑 둘러서 이렇게 무늬도 있고요. 자, 색깔은 빨간색, 하늘색, 흰색, 노란색 있습니다. 자, 얼른 세일 많이 할 때 가져가세요. 백칠십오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일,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육 번입니다. 얘는 국내분이고요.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일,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넓고 생김새도 이쁩니다. 자, 흰색 톤이에요. 흰색, 아예 흰색. 네, 흰색은 아무거나 다육이나 심어도 다 어울리는 화분이고요. 국내분이라 아주 짱짱하고 견고하고 이쁘게 생겼어요. 자, 백칠십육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일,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칠 번 갑니다. 국내, 네, 주물럭분. 네, 원래 얘는 할인을 안 한 화분인데요. 하늘 처음으로 들어갑니다. 새로 들어오면 또, 예, 만 오천 원 넘을 겁니다. 화분 가격이 많이 올랐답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자, 백칠십칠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오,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갑니다. 얘는요, 작년에 제가 봄, 봄에, 어, 엄청 많이 팔았어요. 화분 색깔은 농분을 좋아하신 분들, 주물럭분 이 화분은 뭘 심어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색깔들이 여러 색깔이 있는데요. 저 다른데 채널 보세요. 다 만 오천 원씩 판매할 겁니다. 저도 만 오천 원인데 재고 이것만 만 삼천 원에 떨고, 네, 다시 들어오면 만 오천 원에 갈 겁니다. 자, 백칠십칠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오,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갑니다. 색깔은 랜덤으로 갑니다. 자, 백칠십팔 번은 국내분인데요. 다섯 개 남았어요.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사각입니다. 국내분이에요. 자, 노란색 두 개하고 분홍색 세 개 남았어요. 이렇게. 자, 백칠십팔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칠십구 번 주물럭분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주물럭분 이것이 인기 좋더라고요. 많이 빠지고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자, 분홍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색은 뭔 색이나 흰색은 흰색 톤 나는 것도 있고, 이 색, 아직 색깔을 말하기가 곤란합니다. 자, 요렇게, 어, 색깔은 있습니다. 자, 백칠십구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팔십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엄청나게 저렴하죠. 네, 오천 원에 제가 판매했던 전에 봄에 없어서 못 팔았는데요. 네, 자, 사천 원, 네, 판매합니다. 자, 백팔십 번 어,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판매합니다. 국내분입니다. 이 번은 네, 캔디분은 칠 점 오고, 어, 빨간 머리에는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가로가. 그 다음 높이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몇 개 안 남았어요. 캔디분 사이즈는 작고, 어, 완전 튼튼하게 생겼어요. 완전 튼튼해요. <laughs> 얘는, 어, 얘는 사가신 분들만 사가시니까, 어, 캔디분은, 어, 다 그림이 다른 거 아시죠? 네. 그 다음에 빨간 머리엔도 그림이 거의, 네, 이렇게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빨간 머리엔 이렇게 그림이 다 달라요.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오천 원이나 세일하니까요. 네, 필요하신 분은 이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백팔십이 번. 네, 캔디분은 가로가 칠 점 오고, 네, 빨간 머리에는 가로가 육 점 오입니다. 높이가 십 점 오입니다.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팔십삼 번 오늘 마지막 번호입니다. 어, 얘도 국내분이고요. 네, 항아리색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게, 이게 농분이 더 만들기가 힘든가 봐요. 그래서 좀 단가가 좀 있더라고요. 큰 거에 비해서. 자, 삼천 원이면 이 정도는 크-, 크기는 괜찮아하죠. 농분이니까. 네, <laughs> 이 농분은 우리 집에 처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백팔십삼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사천 원짜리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네. 자, 영신다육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보실 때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